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마실티비입니다. 여러분 삼 일 연휴 잘 쉬- 쉬셨습니까? 아, 저는 아우, 몸이 너무 피곤합니다. 어제 좀 새벽에 늦게까지 좀 뭘 작업을 좀 하다가 잤더니 아침 영 몸이 찝찝합니다. 여러분 하여튼 항상 이렇게 휴식도 진짜 중요합니다. 그래야지만 다음날 이렇게 어, 또 일을 잘할 수 있는 하-, 그죠? 활동력이 생기지 않습니까? 정말 많이 쉬시고, 예, 푹 쉬시면서 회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 정치판 얘기를 좀 하기 싫더라고요. 요즘에는 너무 짜증이 나니까. 왜냐면은 뭐 제 뜻대로 안 되는 거는 상관없어요. 살다 보면 항상 그래서 그래 왔으니까. 근데 제가 좀 화가 나는 거는 상식적인 게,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 상식적인 게 흘러가, 상식대로 흘러가지 않으니까. 예. 그러니까 충분히 상식적이어야 되는 집단 자체에서 상식적으로 행-, 행동하지 않으니까 도대체 이게 어느 나라 얘긴가. 제삼 세계 나라에서 벌어질 일들, 일들이 우리나라에서 벌어지고 있, 있다는 느낌이 드니까 너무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내는 세금 자체가 아깝더라고요. 정상적인 방향으로 가지 않으니까요. 예. 재주는 곰이 부리는데 돈은 누, 곰이 채, 고양이가 챙기고 있다, 이런 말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엉뚱한 사람들이 돈을 갖고 가니까 내가 화가 나더라고요. 예. 그런 것처럼 제가 제가 분노하게 되는 포인트를 말씀드리자면, 어, 일단 제가 정치권에 가장 분노하는 것은 정치권 다 아우라, 아, 아우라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누구 한 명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이게 완전히 공동으로 묶여 있는 것 같아요. 정치판을 보면은. 예. 그냥 너나 할 거, 여야 할 거 없어요. 이 정치판에서 이 배지를 목표로 하는 사람들을 보면은 나라라기, 나라에 걱정하기보다는 자기들 그냥 목, 목, 뭐죠? 이익 챙기려고 바꾸는 그런 혈안들은 세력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들은 감시하지 않고 그 다음에 견제하지 않으면은 그렇게 갈 수밖에 없는 존재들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그들에게는 견제와 채찍질이 필요한 것 같아요. 국민들이라는, 예. 그들이 죽고 못 사는 국민팔이 있지 않습니까? 국민하면 뭐 세금, 이거 가장 무서워하지 않습니까? 예. 뭐 대통령 이거 뭐가 무서워하지 않지 않습니까? 조경태 의원 보십시오. 뭐 내란 세, 동조 세력이고 뭐니 하면서 뭐 살인마 정청래 의원 보시죠. 그게 뭐 전두환 시절이나 이럴 때 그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국가 원수에 대한? 이게 진짜 어느 정도 생각해보면 그런 거예요. 아니 솔직히 우리도 그러지 않습니까? 남들은 다 욕해도, 아니 자기는 욕을 해도 되지만 남들이 욕하는 건 듣기 싫잖아요. 아버지를 욕한다거나 그다음에 우리나라 대통령을 나, 외국에서 욕한다는 건 기분 좋지, 좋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차원에서 국적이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해 본 건데, 어, 이제 그런 차원인데, 어, 제가 이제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지금 국회의원들 보면은 어, 지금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정리가 좀 덜 됐는데, 예. 아니 이게 어느 순간 보니까 제가 생각하기에 이 편을 먹고 있어요. 편가르기. 니 편 내 편. 아니 이게 니 편 내 편이란 게 이게 말이 되는 건지 좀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 예, 나라 일 하는 데 있어가지고요. 특히 그러니까 어느 순간 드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도대체 이게 누가 먼저 시작했을까? 누가 갑자기 편 먹는 걸 시작했을까? 아니 나는 그런 생각이 들잖아요. 국민의힘에 잘못할 수도 있잖아요. 어디든 간에. 내 정치 성향은 이렇게 하는데 그래도 나도 그러다 보면 우리가 중립당이라는 게 필요하잖아요. 사안 사안별로 우리가 다 그 당을 편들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같이 매도가 되는 건데요. 제가 예를 들어서 세비를 내면 당비를 내고 그 정당에 가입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정당이 잘못이 됐어요. 잘못된 길로 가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지적하는 겁니까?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제가 직접적으로 그들에게 뭘 할 수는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당비를 내는데 나와 방향이 다르다. 그럼 난 도저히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럼, 해, 그럼 가입을 탈퇴합니까? 그것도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래서 저는 편 가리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예. 그렇게 따지면은 무조건 다 잘못했는데도 아, 너네가 잘못했어 이렇게 가야 되는 거지 않습니까? 어느 순간 그렇게 돼버린 것 같아요. 편 가르기. 예. 나는 무조건 민주당이야. 나는 무조건 국민의힘이야. 이런 것들 뭔가 좀 잘못돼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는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아닌데 싶은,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몇, 몇, 몇 날 며칠 생각을 해봤어요. 그래. 근데 이거를 요번에 느낀 게 확실히 느낀 게 국민의힘 지금 당대표 선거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느껴지는 게, 아, 저 당에 지금 프락치? 이런 게 있, 있구나. 나는 왜 저 당은 왜 이렇게 단합이 안 되고 이랬을까 싶더라고요. 근데 민, 반면에 민주당을 보면은 너무 단합이 잘 되는 거예요. 뭐 성추행범, 뭐, 뭐 이상한 사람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도 자체도 다 변호하고, 특히 여성분들도 조차도 뭐 오거돈, 뭐 박원순, 뭐 안희정부터 해서 뭐 성추행범들은 성추행범들을 이렇게 보호해주고, 그 다음에 뭐, 뭐 비리범 있지 않습니까? 한명숙 이런 사람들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막 이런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까지 다 뭐 정치적 뭐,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구속이 되는데 정치적 구속이다 뭐 이런 거 하고 변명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국도 풀어주고. 근데 목소리가 자유로운 게 정당답게 나오지가 않아요. 한 목소리 무조건. 어느 순간. 아, 그래서 이게 어느 순간 변질이 돼버렸어요. 문재인 때부터 해서 문재인 암흑기부터 해가지고 계속 이렇게 이어, 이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건 좀 아니다 싶은데, 그래서 정당을 없애야 되는 거 아닌가 이 생각도 들더라고요. 예. 이게 상식적인 걸로 비판을 하게 되면은 또 오히려 뭐라 그래요. 저는 이건 아닌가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점점 나라가 이상하게 가고 있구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원인을 볼, 밝혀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언제부터 우리가 이렇게 됐을까 싶으니까 어, 아무래도 민주당 쪽에서 먼저 시작을 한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간 게. 그러니까 왜냐하면 그, 저, 저도 근본을 느껴보는 거죠. 아, 저들의 운동권을 세력들이 목소리가 좋잖아요. 그리고 많이 시위도 해보고 이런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저들은 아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일반 밖에 나가서 경쟁을 하다 보면 경쟁이 안 된다는 걸 알아요. 사회생활 하다 보면은 저처럼 남 밑에서 뭐 지휘를 하겠으면 뭘 하겠습니까? 그건 안, 안 되는 거 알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는 거죠. 어떻게든 저 정치판에서 굴고 먹어야지만 자기의 기득권을 유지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를 쓰고 저렇게 말도 안 되는 것도 편을 들고 해가지고 계속 저쪽 판에서 누, 눌러 앉아있고 싶은 거죠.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이 봐도 상식적이지 않은 거 이런 것도 아 그래 우리 국민팔이 하면은 한 번 눈 감아 주겠지. 그리고 자기들 이선단체 있지 않습니까? 시민단체들. 자기 정권 다, 정권이 안 잡아도 자기들이 수혈이 되고 있는데 그쪽에 자금이 보조금이 들어가지, 들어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건전한 정치 그런 뭐 여성단체들 뭐 단체가 있겠죠. 하지만 그게 아닌 경우도 있잖아요. 그리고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처럼 이렇게 근로자 입장에서 봤을 때 하루 먹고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일하는 그런 인력을 뛰시는 분들이나 저처럼 어떤 회사를 댕긴다거나 작은 회사를 댕긴다거나 이런 사람들 같은 경우에 도대체 시민단체가 왜 필요한 거야? 이런 것도 해봐요. 도대체 저 시민단체가 도대체 우리 시민을 위해서 무엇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며 무엇을 위해 도, 도움을 주는 것인가 이런 생각을 해보거든요. 그냥 맨날 나와가지고 정치판에 거들어갖고 이선 거수기 노릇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예. 이런 거면은 그게 왜 필요한 건가? 우리가 삼백 명 정치인들도 짜증나 죽겠는데 그 밑에 거의 드러나진 않지만 그 밑에 어쨌든 우리가 세, 우리가 내는 세금으로 그들까지 먹여 살리고 있는 그런 걸 알고 나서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삼백 명도 짜증나는데 그 밑에 수백 개의 그런 단체들에게도 우리 무슨 보조금 같은 게 들어간다고 알고 있는데 그거 받아들이겠습니까? 정상적인 국민이라면?
정말 이, 이런 생각해보니까 좀 화가 나더라고요, 여러분. 이런 것들까지 생각해보니까 편가르기에 대해서 문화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예. 이런 걸 빨리 없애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게 해결되지 않고서는 계속 이렇게 정상, 비정상이 정상화되는 세상이 계속 유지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걸 좀 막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저희가 어, 자, 자기가 당 소속된 당에 대해서만 이렇게 무, 무비판적으로 이렇게 어, 칭찬하고 이런 게 할 게 아니라 건전하게, 예, 비판하고 비판하고 이런 세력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다시 정상으로 돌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예, 제가 오늘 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예. 그러니까 무조건, 예, 당만 편드는 게 아니라, 소속된 당만 편드는 게 아니라 정상적인 사고를 할 수 있도록, 예, 비판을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감사합니다, 여러분.